오늘은 공황장애를 경험한 이후 어떻게 일상을 회복하고 다시 무너지지 않도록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작은 루틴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공황 발작이 지나간 뒤에도 마음은 여전히 불안합니다. 혹시 또 올까 하는 두려움이 따라붙죠. 그래서 일상을 어떻게 설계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마음을 안정시키고 삶을 다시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되니까요. 첫 번째, 아침을 천천히 시작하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뉴스나 메시지에 휩쓸립니다. 그런데 불안에 취약한 사람일수록 자극적인 정보에 쉽게 흔들리죠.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심호흡을 하고 몸을 쭉 늘려주세요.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시면서 오늘 하루는 내 호흡에 맞춰간다 라는 마음을 다잡는 것. 아주 작은 시작이지만 강력한 안정감을 줍니다. 두 번째, 몸을 움직이는 짧은 루틴을 만들어주세요. 공황장애가 있을 때 사람들은 몸의 변화에 예민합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숨이 가빠지면 바로 불안이 커지죠. 그래서 매일 가볍게 몸을 움직이는 습관은 큰 도움이 됩니다. 무리한 운동이 아니라 집에서 하는 스트레칭, 가벼운 산책, 혹은 좋아하는 음악에 맞춰 몸을 흔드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몸이 익숙하게 경험하는 안전한 두근거림이 쌓이면 불안이 심장박동에 덜 휘둘리게 됩니다. 세 번째, 나만의 안전신호를 만들어 두는 겁니다. 예를 들어 손목에 차는 작은 팔찌, 주머니 속에 매끈한 돌, 혹은 내가 적어둔 문장 한 줄. 불안이 올라올 때 그것을 만지거나 바라보며 나는 괜찮아, 이 순간도 곧 지나간다 라고 스스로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안전신호는 우리의 뇌가 두려움에서 현실로 돌아오게 해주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일상에서 휴식의 의식을 만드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휴식을 그냥 멍하니 있는 것 혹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공황을 경험한 사람에게는 예정된 휴식이 훨씬 안정감을 줍니다. 예를 들어 오후 3시에는 꼭 따뜻한 차를 마시고 저녁에는 10분간 불을 끄고 촛불을 바라보며 하루를 정리하는 것. 이런 반복되는 의식은 내가 나를 지키고 있다는 감각을 심어줍니다. 다섯 번째, 관계 속에서 나를 지키는 연습입니다. 공황장애를 겪은 분들 중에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쉽게 지치고 작은 갈등에도 예민하게 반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모든 관계에 다 맞추려 하지 말고 나에게 안정감을 주는 사람들과 조금 더 자주 연결되는 게 좋아요. 짧은 메시지라도 좋습니다. 오늘 너랑 얘기하고 싶어서 연락했어 라는 한마디가 불안한 하루에 커다란 힘이 됩니다. 여섯 번째, 기록의 힘을 빌려보세요. 하루를 마치며 오늘 내가 불안을 견뎌냈던 순간 혹은 내가 웃었던 작은 장면을 적어두는 겁니다. 오늘도 잘 버텼다라는 기록이 쌓이면 우리는 어느새 두려움이 아니라 회복의 순간을 더 많이 기억하게 됩니다.
공황장애는 단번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루하루 만들어가는 작은 루틴들이 쌓여서 결국은 무너졌던 마음을 다시 세워줍니다. 나는 공황에 취약한 사람이 아니라 나는 나를 지켜낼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이라고 믿는 것. 그 믿음을 루틴이 지켜줍니다. 여러분은 어떤 작은 습관이 자신을 안정시켜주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서로에게 따뜻한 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I love me.